오늘 대리운전 차량은 G80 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차량입니다. 이 점 오는 대리운전을 여러 번 해봤어요. 그리고 지브이팔십도 대리운전을 몇 번 해봤는데 G80 삼 점 오는 처음입니다. 이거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희한하게 저한테는 잘 안 걸리더라고요. 이제 최신형 삼 점 오 리터 스마트스트림 엔진이 기술이 적용된 터보 엔진을 타보게 됐습니다. 기대가 많이 돼요. 왜냐하면은 이 전세대 G80 디에이치죠. 그 디에이치의 삼 점 삼 터보 엔진 모델이 있는데 그거 차가 진짜 좋아요. 진짜 최고예요. 솔직히 세간에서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데 차가 너무 무겁다고. 무거운 건 인정하는데 그렇게 편안하게 무거운 차도 참 드뭅니다. 우리나라에서 차를 참 잘 만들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몸무게를 경감해가지고 굉장히 편해졌으면서 이제 삼 점 오 리터라는 배기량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아, 더 잘 나가겠죠. 더 부드럽겠죠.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람다 엔진은 낮게 깔리면서 으르르르르르르 하는 여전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삼 점 오 리터에서도 똑같은 느낌이 나오고요. 딱히 뭐 밸브트로닉 기술이 적용됐다고 해가지고 뭐 갈갈갈갈거리거나 그런 소음은 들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 급이 되는 차면은 당연히 그런 거는 통제를 해야겠죠. 어, 혹시 이 차 얼마에 구매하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칠천 좀 넘어요. 정확한 기억은 예, 칠천사백인가 그럴 겁니다.
칠천 좀 넘어요? 음, 칠천사백이요. 이 클래스의 음, 이삼백이랑 이제 가격이 거의 동일하네요. 근데 이삼백은 지금 나오는 모델은 좀 덜하다 그러는데 사기통 특유의 그 인젝션 소리, 차차차차차 하는 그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벤츠 E 클래스를 칠천만 원 중반대에 사는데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타야 돼? 하고 되게 대리운전하면서 되게 싫어하던 차였어요, 제가. 얘는 당연히 육 기통이기 때문에 그런 기분 나쁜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디에이치, 그러니까 옛날 G80 자연흡기 같은 경우에는 쇼크가 굉장히 특이한 세팅으로 되어 있었어요. 딱딱하다고 느낄 만도 하고 접힌 다음에 다시 펴질 때 굉장히 느리게 펴져가지고 오너 드라이버로서는 되게 답답한 느낌이 드는 그런 승차감, 이상한 승차감이었는데 이번 G80은 어, 써서 되게 좋습니다. 시원시원해요. 느리게 펴지지 않아요. 얘는 시원시원하게 펴지고요. 쇼크도 감쇄력이 독일차스러운 감쇄력입니다. 탄탄해요. 사실 옛날 그랜저, 옛날 에쿠스 같은 거 좋아하시는 이제 중장년 세대분들은 어, 좀 딱딱한데? 라고 느끼실 것 같기도 해요, 이 차가. 혹시 이 차 승차감 좀 딱딱하다고 느끼시나요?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약간은 그렇죠.
그죠? 예. 그 옛날에 그 푹신푹신한 승차감 좋아하시던 분들은 이제 아, 유럽차, 현대차가 유럽차 스타일이 됐구나 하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안전한 세팅이죠. 노면의 대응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푹신푹신한 물렁 세팅보다는 얘가 조금 더 안전해요. 오, 얘 벤츠 S클래스처럼 side bolster가 작동하면서 운전자를 잡아주는 기능이 있네? <laughs> 이거 시트 움직이네요, 사장님?
예.
와. 자, 이 점 오 리터 엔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당연히 육 기통 특유의 낮게 그르르거리는 맛이 있고, 묵직하게, 앞이 훨씬 묵직합니다. 무거워요, 얘는. 앞이 이 점 오는 좀 가-, 경쾌하게 돌리기 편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좀 무겁고, 역시 이 정도급 차량은 삼 리터는 넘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코너링 한번 볼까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안 돼. <laughs> 안 되겠어요. <laughs> 제가 생각한 각대로 안 그리니까 무섭네요. 야, 앞에 진짜 묵직하다. 대가리가 진짜 무겁습니다.
유월 이십오일에 딱 일 년이구나.
음, 이제 일 년째 타시는 거예요?
유월, 예, 일 년 타는데
와, 일 년 동안 이만 팔천 킬로미터 타셨어요. 많이 타셨네요.
많이 탔죠.
손님 되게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서 제가 총평을 하자면은, 예, 이제 얘랑 이제 비교할 차는 이삼백은 아닙니다. 가격으로는 이삼백이랑 경쟁을 하는데 이사백이랑 이제 비엠더블유의 오사공 아이랑 경쟁을 해야 돼요. 삼천 씨씨급. 근데 오히려 얘가 좀 더 보수적인 것 같아요. 현대가 하는 거 보면 훨씬 더 보수적입니다. 벤츠랑 비엠은 오히려 더 요즘 더 진보적이고, 어떤 좀 단조로운 맛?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은 맛? 이런 걸로는 G80이 훨씬 낫습니다. 이사 아시다시피 이사백이나 이제 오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일억 가까이 갑니다. 당연히 가성비에서 압살입니다. 국산차는 항상 그렇죠. 근데 음, 음,
가성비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최고인 것 같아요.
최고죠. 예.
가성비.
어, 저도, 예. 근데 얘가 좀 더 바닥에 저속에서, 저속부터 고속까지 둘 다 바닥에 쭉 붙는 느낌이에요. 그게 그래서 저는 추천한다 라는 입장입니다. 별점 사 점, 사 점 사, 사 점 사 줄 거.